남자만 만났다 하면 여우가 되는 여자들이 있죠. 그런데 남자들은 그걸 좋다고 실실거리고 있어요. 오늘은 여우 같은 사람이 인기가 많은 이유, 그리고 남자들이 여우 같은 여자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 여우가 되는 이유는 사회적 적응력이 생존과 연결되었기 때문. 여우 같은 사람이 인기가 많은 이유는 단순한 성격 때문이 아닙니다. 이들은 상대가 자신을 특별하게 느끼게 만드는 사회적 기술이 뛰어난 경우가 많아요. 진화적으로 볼 때 인간은 사회적 관계 속에서 생존하는 종이에요. 고대 사회에서는 외모보다 사회적 적응력이 더 중요했죠. 사회적 기술이 뛰어난 사람은 집단 내에서 더 높은 지위를 확보하며 더 많은 짝짓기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눈치가 빠르고 상대의 감정을 잘 읽는 사람은 배척당할 확률이 낮아지면서 생존 확률이 높아졌어요. 즉, 여우 같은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상대를 매료시키고 관계를 유지하는 능력이 탁월한데 이게 진화적으로 유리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런 성향이 남아있는 것이죠. 정서적 지능 EQ가 높은 사람일수록 인기가 많아요. EQ가 높으면 감정 인식 능력이 뛰어나 상대가 원하는 분위기를 즉각 파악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 능력이 좋아 말투, 행동, 리액션을 조절하며 호감을 유도할 줄 알죠. 2. 매력적인 이성을 만나면 여우짓이 강화된다. 평소엔 무난한데 이상하게 매력적인 사람 앞에서는 말투도 행동도 달라진다고요? 이건 단순한 긴장이 아니라 우리의 무의식이 작용하는 심리적 현상 때문이에요. 사회심리학에서는 사회적 촉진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우리는 남들에게 보여지는 상황에서 더 능숙해지거나 반대로 긴장해서 실수를 하는 경향이 있어요. 자신 있는 행동일 경우 남들이 볼수록 더 능숙해집니다. 낯선 행동일 경우 남들이 볼수록 더 긴장하고 실수할 가능성이 커요. 그런데 여우 같은 사람들은 이 효과를 사회적 기술로 활용하는 경우가 많죠. 즉, 매력적인 이성을 만나면 본능적으로 자신의 매력을 극대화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눈을 맞추며 말하면서 은근한 미소를 짓거나 상대의 말에 과하지 않지만 자연스럽게 리액션을 해줍니다. 가벼운 터치나 거리 조절을 통해 긴장감을 연출하는데요. 이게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이런 행동들은 사회적 촉진 효과 덕분에 더욱 강화되는데 경험이 많은 사람일수록 더 자연스럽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3. 남자들이 여우 같은 여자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 남성들이 여우 같은 여성에게 끌리는 이유는 단순한 취향의 문제가 아니죠. 진화적 본능과 심리적 요인이 결합되면서 이런 성향의 여성에게 강한 매력을 느낄 수밖에 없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우 같은 여성들은 상대방에게 일정한 간격으로 보상을 줍니다. 평소에는 살짝 거리를 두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다정하게 대해줘요. 밀당을 통해 남성이 긴장감을 느끼게 만들죠. 감정 표현을 조절해 상대가 더 알고 싶게 만듭니다. 이런 방식은 도파민 분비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요. 즉, 남성의 뇌가 이 여자에게 집중해야 한다는 신호를 반복적으로 받으면서 여우 같은 여성에게 더 깊이 빠져들게 되는 거죠.
4. 하지만 어설픈 여우짓은 남자를 떠나게 만든다. 여우 같은 행동이 매력적으로 보이려면 진짜 감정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과하게 의도적인 행동이나 억지로 만들어낸 밀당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는데요. 특히 연애 경험이 많거나 자존감이 높고 이성을 꿰뚫어보는 남성들에게는 밀당과 여우짓이 효과적이지 않아요. 가짜 친절은 쉽게 들통납니다. 연애 경험이 많은 남성들은 상대가 진짜 관심이 있는지 아니면 전략적으로 행동하는지를 빠르게 간파해요. 밀당이 지나치면 피곤해지죠. 자존감이 높은 남성들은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싫어하기 때문에 지나치게 밀고 당기는 행동을 보면 오히려 질려버릴 가능성이 큽니다. 자연스럽지 않으면 매력이 반감돼요. 의도적인 행동이 너무 눈에 띄면 남성들은 이 여자가 나한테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연애 게임을 하고 있구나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심리학에서 인지적 부조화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상대가 내 행동을 보면서 이 사람의 감정이 진짜일까라는 의심을 하기 시작하면 신뢰가 떨어지고 매력도 감소하게 되죠. 고대 철학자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큰 전략은 전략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다. 여우 같은 행동이 매력적으로 보이려면 그것이 전략처럼 보이지 않아야 합니다. 밀당을 하고 관심을 주었다가 뺏는 방식이 효과적일 수도 있지만 진정한 감정이 빠진다면 결국 공허한 관계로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고도 감정 없는 여우짓과 연애 게임에 갇혀 인연을 놓쳐버린다면 결국 남는 것은 후회뿐일지도 모릅니다. 게임처럼 상대를 다루기보다는 진짜 감정을 담아 사랑을 얻어보는 건 어떨까요?